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뭘 꾸며준다? 명사를 수식한다. To 부정사가 형용사를 명사를 수식할 때는 항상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게 돼 있어. 그러면 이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이런 관계가 되는 경우도 있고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 어? 그러면 이런 경우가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살펴보면 되냐면 이렇게 물을 때 what 명사 이렇게 물어봐. What 명사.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이 to 부정사가 되면 수식하는 게 맞아. 그리고 요 명사와 to 부정사의 관계는 이 명사가 의미상 주어인 경우도 있고 의미상 목적어인 경우도 있고 이 두 개가 동격인 경우도 있어. 얘가? 자, 한번 살펴봅시다. The prince wanted something to eat. 자, 왕자가 원했대. 뭐를? 무언가를. What something? 어떤 무언가? 어떤 무언가? 먹을 무언가. 이렇게 되지? 그러면 to eat과 something은 어떤 관계야? To eat을 동사로 보면 something은 뭔데? 먹다의 어떤 관계야? Something은. 몰라? 몰라? 누가 먹니? 그럼 얘가 주어겠네. 자, 이 prince가 먹어. 뭐를? 뭐를 먹어? 그럼 뭐 무언가가 뭐야? 이 eat의 뭐야? 목적어잖아, 목적어. 이거 어려워? 어? 먹는 대상, 먹는 대상. 대상이 목적어다. Do you have a pencil? 너는 pencil 있니? What pencil? What pencil? 어떤 pencil? To write with. 쓸 펜. 얘가? 그런데 이때는 이게 write가 지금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고 요 펜은 write의 목적어가 될 수 없지. Write의 목적어는 letter가 되잖아, letter. 무슨 말이야, 이가? 또는 novel, 소설. 글이 write의 목적어는 글이 되어 있단 말이야, 글. 근데 여기서는 펜이단 말이야. 이럴 때는 이렇게 전치사를 가지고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거지. 무슨 말이야, 이가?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인 거고 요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쓰였다. 전치사의 목적어다. 전치사의 목적어.
Do you have a piece of paper to write on? 여기도 마찬가지지. 종이 어디다 쓰지? 종이에다가 글씨를 붙여서 쓰는 거야. 종이에서 안 떨어지지, 그 글씨는. 그래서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on 이렇게 하는 거야. 글씨와 종이가 원래 하나가 아니었다는 얘기야. 가서 붙었다는 얘기야. 그치? 가서 붙잖아. 그지? 그래서 on을 쓴다. 얘도 역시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다. 얘가 자동사인 경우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거. 그래서 요렇게 쓰면 안 되고, 요렇게 쓰면 안 되고, 요렇게 써야 된다는 건 기억해놔야 돼. 요런 것들이 몇 개 더 있는데요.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어떻게 해볼까? To a friend to play. 뭐 써야 될까? With. 함께 놀 친구. Play a friend to talk to. 얘가 이럴 때 요 to라든가 요렇게 with라든가 이런 것들을 뺄 수 없다는 얘기. 이해가니? 자, 그 다음 또 한번 봅시다. 자, coat. 어떤 coat? What coat? 입을 coat. 그러면 coat와 wear의 관계는 동사와 뭐의 관계? 목적어의 관계. 그지? Someone. 어떤 someone? What someone? 어떤 someone? To look after my dog. 나의 개를 돌봐줄 누군가. 이래 되겠지? 그러면 to look after 하는 거는 누군데? Someone은 그러면 무슨 관계야? 주어 동사 관계. 얘가? To 부정사의 관계는 주어 동사 관계도 있고 목적어 동사 관계도 있어. 그런데 요걸 보면서 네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명사하고, 그지? 명사하고 to 부정사일 때는 이게 주어 동사도 되고 목적어 동사도 되잖아, 그지? 그런데 요 명사 뒤에 to 부정사가 안 오고 ing가 올 때는 이게 주어 동사 관계일 때는 ing만 목적어 동사 관계일 때는 반드시 과거 분사를 써야 돼, 과거 분사. 다시 말해서 요 wear지만 a coat, 요거는 입을 옷, 입을 코트제? 그럼 이거 입어서 안 입었어? 안 입었지. To 부정사는 하지 않은 행위라 했잖아. 입은 옷 하면 뭐 써야 될까? 입은 옷. 입고 있는 옷. 옷이 입어, 옷이 입어, 옷을 입어. 그러면 wear, wore, worn. 요 뒤에는 worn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야. 입은 옷 이렇게. 그러니까 분사일 때는 이렇게 능동과 수동 관계를 분명하게 밝히는데 to 부정사일 때는 이렇게 수동 관계를 분명하게 밝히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to be worn 안 됐지? 수동태를 안 쓰였지. 이게 to 부정사의 특징이야. 근데 수동태로 쓸 때도 있어. 그것은 어떤 경우냐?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누군지를 모를 때. 여기서 to wear의 의미상 주어는 누굴까? bag겠지. 이렇게 to 부정사 의미상 주어가 문장에서 어딘가에 우리가 알 수 있을 경우에는 굳이 수동태로 쓰지 않고 to 부정사의 의미상 목적어만 있어서 주어가 누군지를 우리가 전혀 짐작하기 힘들다. 이럴 때는 수동태를 쓴다. 그 다음 to sit on. 얘는 뭐의 목적어? 전치사 on의 목적어. 이거 아니? 의자. 어떤 의자? 앉을 의자. 친구. 어떤 친구? 함께 놀 친구. 얘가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인 경우. 그 다음에 clerk. 점원이제. 어떤 점원이야? 그의 가게에서 일하는 점원. 그러면 얘와 얘는 어떤 관계? 주어, 동사 관계. 이거니? Do you know the right way? 올바른 길을 알고 있나요? 어떤 길? For exercise. 운동을 위해서 걸을 만한 적절한 길. 얘가? 근데 이 길은, 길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목적으로 쓰이지 않지. walk는 자동사지, 그지? 어? 그러면 얘는 뭐가 돼? In the way, 그 길로 걸어간다. 이렇게 해야 되겠지. 얘가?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 Along, in보다는 along이 더 좋겠네. Along the way. 이렇게 길을 따라서 걷는 거니까. 얘는 부사 관계. 부사와 동사의 관계. 얘가 명사지만 왜 명사가 부사가 됐냐? 왜냐하면 전명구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래. 무슨 말인가 얘가? 이런 느낌도 있어. 이런 것들도 알아둬야 되겠다. 그 다음에 man. 어떤 man? What man? 늦게 도착하는 man. 이해가니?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의 의미상 형용사적 용법을 이해하면 되겠다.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수식받는 명사가 어떤 명사냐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 to 부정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